오늘 이야기는 서울에 사시는 삼십 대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정말 안타깝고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과연 제보자분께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때는 사 년 전 겨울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언니가 살았던 아파트에서 있었던 일이고 뉴스까지 나왔던 내용이라 제보하기 조심스러웠지만 많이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결혼한 지 삼 년 정도 되었고 서대문구의 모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가족 모임 겸 언니 생일이어서 부모님과 언니 집에서 하룻밤 보내게 되었죠. 가족끼리 식사를 하고 나서 언니와 간단히 맥주를 한잔 하려는데 냉장실에 맥주가 없더군요. 형부가 사온다고 하시길래 괜찮다고 제가 다녀오겠다고 했습니다. 문 밖을 나가려는데 언니가 급히 부르더군요.
희정아, 이것 좀. 맥주 사러 가는 길에 재활용품 좀 정리해줘.
어차피 가는 길에 분리수거함이 있다고 하길래 들고 나왔죠. 아파트 현관을 나오자마자 오른쪽 편에 분리수거함이 있었고 바로 옆에는 경비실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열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아파트 경비실 앞에서 언성을 높이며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신경 쓰지 않고 분리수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지나가면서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에이, 재수없어. 말귀도 못 알아듣는 노인네를 경비원으로 쓰면 뭐 어쩌겠다는 거야? 그때 저도 모르게 그 남자를 한번 쳐다보았습니다. 갑자기 그 남자는 가던 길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더니 저를 무섭게 노려보며 말하더군요. 뭘 봐, 냄새나게. 하여튼 경비원이고 주민들이고 문제야 문제. 순간 화가 났지만 그 자리에서 제가 한마디 했다면 더 큰 싸움이 날 것 같기도 했고 표정이 너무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급히 맥주를 사서는 언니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언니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는데 종종 경비원에게 언성을 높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군요. 부모님은 먼저 주무시고 언니와 이야기를 하다가 자정이 다 돼서야 잠이 들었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새벽 두 시가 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언니 집은 삼 층이었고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방문을 열고 나가니까 글쎄 언니와 형부도 일어나 계시더군요. 베란다 창밖으로 확인을 했는데 경비실 부근에 구급차와 경찰차가 와 있었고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언니와 형부는 급히 옷을 입고 나갔고 저는 아침 일찍 서둘러 나가야 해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다시 잠이 들었고 아침 일찍 나갈 준비를 했죠. 어느 정도 준비를 끝내니까 언니가 토스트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어제 생각이 나서 언니에게 물어봤죠.
어제 무슨 일이야?
언니가 해준 이야기는 경비 아저씨가 다쳐서 구급차에 실려갔다고만 하더라고요. 자세한 건 아직 모른다고 했습니다. 순간 어제 그 남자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언니에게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미정아, 우리 가족 모임 할 때 재활용품 버렸던 그날 너가 봤다던 남자 있잖아. 응, 왜? 혹시 짧은 머리에 추리닝 입고 사십 대 정도로 보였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옷은 기억이 안 나고 짧은 머리에 사십 대 정도로 보인 건 맞는 것 같다고 언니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끔찍한 이야기를 하더군요. 제가 봤던 그 남자가 사람을 죽였다고 말했습니다. 가족 모임을 했던 그날 맥주를 사들고서는 집으로 들어와 언니와 이야기를 하고 잠이 들었고 그때 사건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 남자는 새벽 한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경비실로 찾아갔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칠십 대로 보이는 경비원에게 언성을 높이며 욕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남자가 사는 위층에서 시끄럽다는 이유였는데 당장 가서 조용히 시켜달라고 소리를 질렀답니다. 그 남자는 틈만 나면 경비실에 찾아와 폭언을 했는데 윗집의 확인 결과 다들 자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했습니다. 그날도 그 이후로 새벽 시간에 갑자기 찾아온 것이죠.
경비원은 확인 결과 윗집 주민은 주무시고 계신다고 말을 했는데 그 소리를 들은 그 남자는 갑자기 난동을 부리면서 칠십 대 경비원을 폭행하기 시작했답니다. 한참 폭행을 하다 그 남자가 밖으로 나오더니 한숨을 쉬면서 또다시 폭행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 차례나 폭행을 한 뒤에 그 남자는 자리를 떠났고 힘겹게 일일이 번호를 누르고 쓰러졌다고 합니다. 오른쪽 얼굴이 완전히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부은 상태여서 통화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전화가 연결된 상태로 십 초 이상 대답이 없자 그걸 의심했던 관제센터에서 위치 추적을 통해서 자동 신고가 된 거였죠. 그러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경비원을 찾는 데만 한 시간이 넘게 걸렸다고 합니다. 세 차례 폭행을 한 뒤 사라졌던 그 남자는 두 시간이 지난 뒤 아파트 단지로 들어왔고 경찰들이 있던 경비실 쪽을 한동안 응시하다가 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시간 만에 집에서 잠을 자고 있던 그 남자는 경찰에 검거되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에 검거된 후 술에 취해 기억이 안 난다며 부인했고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주고 폭행 장면을 보여주니 그때서야 솔직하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을 안 해줘서 그랬다고 말이죠. 폭행을 당한 경비원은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결국 끝내 사망하고 말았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관련 기사 내용을 찾아보았고 그 남자는 살인 혐의로 징역 십팔 년을 선고받았다고 했습니다. 사회적 약자인 고령의 경비원을 대상으로 비난 가능성이 큰 점을 고려해 십팔 년형을 선고했다고 하더군요. 아파트 경비원 열 명 가운데 네 명은 언어폭력을 당한 적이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 경비원 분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